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월드비전 긴급구호팀장 한비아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한 걸음의 철학입니다. 한때 나는 조급증에 시달렸습니다. 남보다 한 걸음이라도 앞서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항상 불안했습니다. 나는 친구들보다 오 년 늦게 대학에 들어갔고 직장 생활도 남들보다 십 년 늦게 시작했습니다. 그런 탓인지 남들과 보조를 맞추려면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삶에 회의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가다듬을 겸 회사를 그만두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발길을 옮긴 곳은 아프리카 최고봉인 킬리만자로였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온 여섯 명의 사람들과 킬리만자로 정상을 향해 등반을 시작했고 나는 오십 대 후반의 깡마른 미국인 아주머니와 짝을 이뤄 걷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주머니의 걸음이 너무 느려 우리는 일행 중 가장 뒤처졌습니다. 나는 아주머니를 재촉했습니다. 이러다가 다른 사람들 내려올 때 우린 올라가겠어요. 좀 서둘러야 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주머니는 계속해서 천천히 라는 말만 되풀이할 뿐 빨리 걸으려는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처음엔 답답했지만 정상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여유 있게 내딛는 아주머니의 모습을 지켜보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다른 사람들 속도에 신경 쓰지 말자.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목표를 가지고 알맞은 속도로 걷고 있다는 거니까. 무조건 빨리 가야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천천히 걸어가자고 결심을 하니 한결 마음이 편해지더군요. 그 덕에 어렵지 않게 정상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함께 출발한 다른 일행들은 한 명도 올라가 보지 못하고 포기한 킬리만자로의 정상을 말입니다. 그날의 경험은 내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남들보다 한 걸음 빨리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목표를 향해 얼마나 성실하고 열심히 걷고 있는가 하는 것임을 배웠으니까요. 낙수 한 방울이 바위를 뚫고 나무 한 그루가 푸른 숲을 이루듯 오늘 내가 내디딘 한 걸음이 내일을 밝혀준다는 한 걸음의 철학. 킬리만자로 정상에서 깨달은 삶의 지혜입니다. 예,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 사연이었습니다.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는 상당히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죠. 하다못해 아프리카 오지에 있는 원주민들도 한국 사람들을 보면 빨리빨리라고 외칩니다. 빨리빨리 문화의 장점도 있지만 그 반면에 단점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자면 식사를 할 때 제대로 씹지 않고 꿀떡꿀떡 삼키게 되면 반찬과 밥에 그 자연적인 맛도 못 느끼고 또 짧은 시간에 무리하게 많은 음식이 위로 들어가게 되면은 또 위에 탈도 나고 그렇죠. 예, 무엇보다도 제대로 씹지 않고 삼키는 음식들이 가지고 있는 골고루의 영양을 몸에서 받지를 못합니다. 시간은 줄일 수 있겠지만 우리가 놓치는 것들이 너무 많죠. 예, 이제부터라도 빨리빨리라기보다는 좀 늦더라도 올바로 제대로 무언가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